안토티비의 안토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거 롤링스카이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이 롤링스카이라는 게임은 여러분도 많이 아실 겁니다. 이 게임이 업데이트가 됐거든요. 이천십팔 년으로 새로. <coughs> 그래서 제가 그 클라우드라는 단계가 새로 출시가 됐거든요. 제가 그 단계를 한번 퍼펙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
와우.
그걸 제가 전에 퍼펙트를 한번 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제대로 퍼펙트를 한번 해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되고 있네요.
아, 이야.
이게 클라우드 생겼잖아요, 여러분. 이게 진짜 쉬워요.
저 비행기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진짜 쉬워요. 이게 이 클라우드란 단계가 이제 일 단계예요, 여러분.
어,
이게 일 단계, 원래 일 단계인 산, 산덕보다 훨씬 더 쉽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게 지금 일 단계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어, 렉이 좀 걸리긴 걸리는데 퍼펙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분들과의 약속을 지키, 지켜야 하니까. 아, 그리고 박다님, 그 양코 대전쟁이라는 게임을 댓글로 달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시청자 여러분도 댓글에 하면 좋은 추천 게임을 좀 댓글에 달아주세요. 알죠? 제가 이거 그리고 또 그
스노우볼이 엄청나게 세네요. 근데 저도 롤링스카이는 잘하거든요.
어, 퍼펙트! 어, 알아요, 앙쿠님. 일단 이거 퍼펙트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저는 화산을 퍼펙트 해가지고.
아, 맞아요. 앙쿠님이 화산을 퍼펙트 해가지고. 근데 제가 이거 깬 단계가 너무 많아요.
와우.
그래가지고 일단 제가 잘하는 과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십일 퍼센트거든요. 앙쿠님도 사십일 퍼센트고. 그래가지고 저희 둘 다 너무 잘해요. 어, 아우, 아우, 렉 심해. 아, 렉 심해가지고 갈 수 있겠네. 아, 이거 못 먹어. 먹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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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지마. 죽어, 죽어, 죽어. 먹으면 죽어. 내 거니까. 이것도, 이것도 먹으면 죽어. 뭐야.
이놈이 어디
잠깐만, 렉이 너무 심한데?
이게 헐.
어! 여러분 방금 보셨어요? 렉 엄청 심한 거? 아, 그리고 앙쿠님!
네?
앙쿠님도 나중에 제가 하면 좋은 게임을 댓글에 달아주세요.
네. 네.
박다 아님은 그, 그거로 달아주셨거든요?
안, 양코 대장전이요?
네, 양코대전제. 어? 세배했다, 방패. 시청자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이런 영상을 진짜 싫어하는데, 아, 시청자분들께 또 피해를 주셔, 줬군요. 죄송합니다, 정말. 아유, 빨리 취소하고 싶다.
이런 건 그냥 나가버리는 게 좋아요.
어, 렉이 좀 심하네. 일단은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그 뭐냐, 댓글로 하면 좋은 게임을 달아주십시오, 시청자분. 알겠죠? 자, 그거 진짜 중요합니다. 아, 그리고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그것도 많이 달아주시고요. 제 영상들이 요새 좀 재밌어지고 있거든요. 어, 렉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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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심해. 방패도 썼긴 썼는데 렉 너무 심한데? 오케이, 오케이, 이거 왔어, 왔어. 안토가 왔어. 그렇지. 방패 하나도 안 썼어, 아직. 그렇지, 안토가 왔어. 안토가 왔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먹어주시면 되겠고요. 여기서는 와리가리가 좀 심해가지고요. 테트리스 규칙을 잘 아셔야 돼요.
여기가 엄청 어려워.
맞아, 맞아요. 진짜 어려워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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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거 작년 크리스마스 때 출시가 된 그런 단계거든요. 제가 오늘은 이거를 신기록 찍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제가 신기록을 이십사, 삼 퍼센트까지 찍어놨어요. 크리스마스가 아니에요. 아, 렉 너무 심한데? 시청자 여러분, 렉이 왜 이렇게 심한지 여러분 아세요 혹시? 진짜 심한데? 아우! 저건 렉이 왜 이렇게 심해? 아, 볼 세 개밖에 안 남았는데? 몇 시야? 다시 보지. 아, 렉 너무 심해서 환, 환상의 크리스마스. 뻥이고, 한밤의 카니발 한번 가보도록 하겠... 아, 뭐야! 렉 너무 심해. 뭐야. 아, 뭔지 알겠다.
아, 뭐야? 일단, 일단 게임을 계속해야죠. 시청자 여러분들께는 이런 거 보여주고 싶지는 않았다만 제가 게임 플레이를 위해서 돌아라 레인보우 볼! 와, 다 터졌다. 에이, 너는 곰이다. 앙쿠님, 그거 무슨, 무슨 지도예요?
에스 아레나.
그거 어디에 있어요?
아니, 그거 아마 못해요.
왜요?
아, 이거 랩이 돼야 되는 건데.
몇 렙 돼야 돼요?
아, 저도 몰라요.
아, 뭐야. 엉터리잖아. 저건 뭐지? 렉이 너무 심한데.
에이! 신년 유튜브 안 찍어요.
진짜 안 찍을 거예요?
아니, 안토님이요.
저 찍고 있는데요? 찍고 있어요.
한우 맛있죠, 한우.
갑자기 왜?
역시. 어, 전전, 전전.
전자미궁, 전자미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똥자민궁, 똥자민궁, 똥자민궁.
진짜 어려워요, 전자미궁.
자, 아.
제가 이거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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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 퍼센트 아닌 이 퍼센트까지 찍어놨거든요.
아, 아, 오, 엄청 어려운데, 저거.
진짜 어려워요. 엄청 어려운데다가 이렇게 렉이 심하면은, 아, 그, 아까 그거는, 아까 그거는 신경 쓰지 말아주세요, 시청자 여러분.
더 심해요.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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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거 좀 노출이 심해가지고, 그건. 안토가 왔어!
아!
앙쿠님, 소리 지르지 마세요.
아니요.
뭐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전자미궁의 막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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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 아, 렉 너무 심하다, 진짜. 여러분, 이거 렉이 혹시 왜 이렇게 심한지 아세요?
형, 나 여기 청국장원의 가운데 있다.
야, 엄마 전화기 좀 잠깐만 줘봐.
아, 나 잠깐만.
제가 오늘은, 아, 이거,
아니, 나 하고 있어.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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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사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야 돼.
나가주세요. 아, 뭐야, 망했다.